안녕하세요, 서진입니다. 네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제가 만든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볼 건데요. 자, 한번 보죠. 미지의 그곳. 자, 일단 가다 보면 네버랜드 아브라카타. 우와, 초보. 와,
푸른색 매직 도어 아무도 못 찾은 곳 Red Sea Heaven Window 환상.
못 가봐. 자, 가라. 됐고요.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자, 재밌게 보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에버랜드 미라클 위시 상상으로 에버랜드. 넌 사기냐? 오, 사기야. 내 로봇의 팔힘을 보여주지. 일로와. 일로와, 와, 와. 일로와. 일로 오세요. 왕대가으리. 왕대가으리.
아무도 못 가본 네버랜드 꿈과 재미가 가득해.
안녕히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뿅!